전남체육회가 전북에 이어 전국 두번째로 지난해 7월부터 스포츠과학센터를 운영해 선수와 지도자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과학적 스포츠의 의료 통합 서비스까지 시행되고 있습니다. 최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천 금당중학교 육상과 볼링 선수들이 기초와 전문 체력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기초 체력검사는 운동을 이제 시작한 학생들에게 어떤 종목이 맞는지 정보를 찾아줄 수 있습니다. 근관절 기능이나 운동 부하 등 정밀 검사는 전문 종목별로 필요한 운동을 처방합니다. 예를 들어 하체 앞뒤 근육량의 차이로 부상 위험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30% 이상의 차이가 나면은 그게 앞으로 부상의 위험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선수뿐 아니라 체육 지도자도 과학적인 데이터를 통해 선수를 체계적으로 훈련할 수 있습니다.
볼링에 관련된 훈련을 뭐가 부족한 부분을 뭐가 더 괜찮은지 그거에 대해서 훈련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체력 측정 결과는 병원과 대학 등 자문위원단을 통해 심리, 영양, 재활 등의 처방으로 이어져 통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정부는 전북과 전남의 장단점을 보완해 올해 서울, 광주, 대전에 스포츠과학센터 장비와 인력을 지원하는 거점 사업을 추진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남은 시도에 스포츠과학센터를 설치하는 거점 사업을 오는 2017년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최진수입니다.